자, 그만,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그래, 그만 예배를, 팔월 추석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 그랬는데, 에, 다음 이십구일이 팔월 추석일이니까 그때는 아이들도 부모, 부행들은 아이들에게 주일을 범하지 않도록 잘 단속하고, 자기도 주일을 범하지 않도록 단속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추석날이 공휴일이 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돼가 있습니까? 아, 공휴일이 돼가지고 추석날은 전부 갖다가서 우리 여 장년반 갖다가서 한 이, 이만, 이, 어, 그러니까 한 만 오천 명이 다 모이면서 이 예배당 한번 째져나가려고만. 그날 갖다가서 우리 교인들이 다 노는 거니까, 에, 다 노니까. 이런데 그날 오히려 적게 나오면 다 죽은 일이라. 어? 그날은, 그날은 갖다가서 그 짱미도 쫑미도 믿는 일도 오늘은 갖다 다 쉬는 날이니까 예배당 가자고 다 모셔와요. 어? 그러고 제사 지내는 건 그걸 잘 지혜롭게 해서, 어, 안 믿는 사람을 믿도록 만들어 가지고서 계명을 지켜야 돼. 안 믿는 사람은 제사부터 못 지내고 하고, 안 믿는 사람은 술부터 그만하고, 안 믿는 사람은 담배부터 그만하고, 그러면 안 돼요. 따라서. 어? 믿는 사람부터 돼가지고서 이제 그런 계명을 지켜야지. 그래야 나만 지키면 나만 지키면 되고서 안 믿는 가족들은 그러면서 잘 마찰 없이, 마찰이 없이 잘 피하고 마찰 없이 안 믿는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 만들도록 그렇게 기도도 하고 그렇게 그 지혜를 써서 하는 그것이 복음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세상은 인생의 경로를 모르고 구원의 방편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저런 것들을 다 사적으로 구상하여 만들어놓은 모든 제도의 이 미신과 모든 잘못된 이 풍속의 이 강한 세력이 있는 것을 약간 이 시간에 주님이 말하게 하셨사옵고, 모든 하나의 역사인 유래를 저들이 바로 알고 양심의 가책 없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팔월 명절에 대해서 약간 증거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계명을 어떻게 지키며 또 이 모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를 어떻게 우리들이 슬기롭게 잘 통과하며 어, 복음을 영광스럽게 할까 하는 데 대해서 어, 참고로 어, 약간 증거하여 싸우니 주님께서 각자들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어, 안심하고 주의 말씀에 복종해 나아가는 믿음을 지키는 저희들이 되도록 하여 주시고, 근본 이 에, 잘못된 풍속을 인하여 유혹을 받거나 범죄하거나 시험에 드는 행지들이 없게 하시고, 공연히 마음에 에, 근심되고 눌리는 이런 일이 없도록 참고삼아 슬기롭게 에, 마음이 에, 염려 없는 자 되는 데에 도움이 되는 모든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리하여 범사에 조심 있게 하여 안 믿는 사람들에게 조롱받는 자 되지 않고 다 칭찬을 받고 이 참된 일을 함으로 과연 그것이 참되다고, 참된 길이라고, 참된 인간 생애라고 도리라고 이렇게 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제 험행한 많은 행제들을 그 어두움에서 갈 바를 아지 못해서 사망에서 험해이던 행제들을 생명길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들은 일적부터 주님이 저를 위해서 피 흘려 구속하셨지만도 몰라서 섬기지를 못했는데 이제 주님이 불러서서 나와 싸우니 주님의 자녀입니다. 주님의 권속입니다. 주님께 속했습니다. 주님이 저들을 아, 암딸기 빙아리를 아래아래 품는 것 같이 품어주시고 저들의 모든 일을 다 들어서 의논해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구출해 주시고 모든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사 믿음으로 점점 연한 순같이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험을 다 이기게 하시고 영육의 생활 전체를 주님이 에, 믿음 생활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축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구원하느라고 많은 걸음과 많은 수고와 기도한 사랑하는 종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더욱 충만케 하사 권위 있게 하소서. 앞으로도 많은 생명들을 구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